처음 시작할 때 1층 로비에 있는 것 같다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것 같아. 나 바로 위로 올라갈게.
어?
짠.
와, 키 있어요?
헬리콥터 키.
어, 나 그거 있어. 철 여기 자르는 거.
기름 다 넣었어요.
응, 기름 다 넣고 이거 있어.
그럼 나비님 두고 다 나가자. 나비님 찾으러 가봐야 되나?
드라이버 있어야 되지 않아? 저거 고치는 거?
아, 저거 안 했구나. 내려갈게요.
네.
응? 누구 있다.
어? 다 있어.
양님.
내가 기름이랑 다 넣었어.
This is for you, 도어키.
Oh yeah.
나 3개나 있어요.
Oh yeah. 어, 나비 그거 있네? 로치님 그거 찾으러 갔는데.
내가 있지롱.
내가 제일 먼저 타면 되나? 예?
어?
어? 아, 비상
그거
나가요.
버튼.
버튼 눌러야지.
어?
맞아, 비상 버튼 필요하구나.
그냥 못 나가나?
로치님, 어? 빠루 있네?
아, 안
어, 바로
빠루 하나밖에
되네.
있어.
없죠?
여기, 여기, 바로 있어.
빠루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죠?
그런가?
빠루 잠긴 데 엄청 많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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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어키 같은 거 남는 거 없나?
나 아까 나비님한테 하나 받았어.
가자면.
가자.
엘리베이터 키 쓴 거예요?
엘리베이터 키? 아니요?
네.
로치님도 이거 키 하나 가져가요.
네.
도어 키래.
도어키?
나 3개나 주웠는데. 잠긴 문은 못 찾고, 빠루로 잠긴 문.
근데 괴물은 어딨어? 어?
여기 내려가다 보면 있을 듯.
지금 올라오시는 거 아니에요?
괴물님이 올라오신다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
자, 가자, 가자.
<laughs>
자, 제일 뒤에 있는 사람부터 죽는 거예요.
예.
뒤도 한번 싹 돌아주고. 뒤에 바로 있는데? 로치님 뒤에 바로 있는데?
할게요.
지금 내 뒤 누구?
괴물.
아.
으앙.
아.
으앙. 근데 뒤라기엔 양님이 너무 빠른데?
1층? <laughs> 1층 가면 돼요?
2층에도 많았고 그냥 바로 써야 될 때가 엄청 많더라고요.
2층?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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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순발력 지렸다.
와, 너무 무서워.
아니, 순발력 쩔었다.
쩔었다.
아니, 로치님은 어떻게 되고 <laughs> 괴물만 저.
<laughs> 몰라.
아니, 근데 괴물이 약간 순간이동하는 것 같아요. 암만 생각해도 저렇게 빨리 온다고?
두 마리 아니야? 두 마리 아니야?
그니까 두 마리 아니야 진짜? 그럼 걔네 둘이 만나면 뒤에 온다.
어,
만나면 한 마리 죽는 거 아니야?
어.
도플갱어는 원래 한 마리 죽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게 없애는 거였어?
괴물?
나도 점프. 이거 점프해가지고, 이거 사이로 해가지고 쑥, 쑥.
그거는 수욱이 아니라 사망하니까.
여기 몇 층이야? 오, 로치님.
아요.
아까 괴물 만나서 한번 올라갔다 왔어.
아하.
봤겠죠? 그 멘트 뜬 거?
예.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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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맞다.
봤어요.
왔다.
가자.
아, 동시에 따닥!
가자.
오케이. 어, 예. 심장이 도키도키 있어.
나이스한 탈출.
나이스.
참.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휴.